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오늘의 만나. 첫 번째 농부의 마음입니다. 더 좋은 열매와 더 많은 수확을 위해 가지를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저하지도 망설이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더 풍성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하여 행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포도나무이며 우리가 가지라는 가르침입니다. 친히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살려면 철저히 붙어 있어야 합니다. 생명이 공급되려면 일 분 일 초 그리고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떨어져 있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마음과 성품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의 기쁨과 풍성한 삶이 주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농부가 되시고 예수님은 친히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기로 자청하셨습니다. 받은 문자. 나는 너에게 하늘의 풍성한 것을 날마다 공급하고 있다. 보낸 문자. 세상은 욕망과 야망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더 가지고 더 높아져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내가 구하는 것이 세상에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친히 생명의 근원 되셔서 자신에게 붙어 있어야 한다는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며 나아갈게요. 썩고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방식을 맺어지는 열매들을 구하며 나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더 큰 열매를 맺도록 우리를 가지치게 하는 신실한 정원사가 되시고 생명을 주는 포도나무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에서 우리의 자양분과 인격을 끌어내며 그분께 굳건히 붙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원한 열매를 추구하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영광을 반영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